오빠? <laughs> 오빠가 주문하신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과 저의 달고나 라떼 그리고 치킨이 도착했습니다. 우왕! 아, 안 더워. 지금 좀 선선해진 것 같더라고. 아이, 이렇게 배달료 아껴야지. 앞으로도 내가 여기 올 때 오빠 먹고 싶은 거 생각나면은 어, 내가 오는 시간에 맞춰서 포장 주문해. 내가 픽업 갈게. 아니면 오면서 내가 사와도 되고. <laughs> 진짜? 나 잘했죠? <laughs> 음식 안 식게 빨리 왔어? 그러면 나 이쁘다 이쁘다 해줘. 응, 손으로 머리 이렇게 쓰담쓰담 해줘. <laughs> 아, 빨리. 요즘 오빠 바빠서 안 해줬잖아. <laughs> 좋다. 맛있겠다. 얼른 들어가서 빨리 먹자, 이거. 아, 달고나 라떼랑 치킨 다 맛있어. 아, 진짜 오랜만에 먹잖아. 어, 근데 아팠을 때는 너무 아프니까 입맛도 없고 아무것도 안 먹고 싶었는데 좀 살만해지니까 치킨 빨리 먹고 싶었거든. <laughs> 맛있다. 역시 치킨이 최고야. 근데 오빠 왜 이렇게 안 먹어? 빨리 먹어, 식기 전에. 어? 오빠는 어제도 먹었어? 아, 아, 맞다, 맞다. 어제 오빠 동아리 회식 갔었지. 맞아, 맞아. 그래서 오랜만에 회포 좀 풀었어? 근데 동기분들이 다 엄청 취했었나 보네. 오빠가 다 집에 데려다 줬다며. 택시 타고. 아, 집 앞에만 내려줬었다고? 잘했어. 제일 정신 말짱한 사람이 취한 사람들 챙겨야지 어떡해. 그 오빠들은 그러면 오빠 다음 주 회식에도 나오시는 분들이야? 어? 오빠들이 아니라고? 그 뭐, 무슨 말이야? 오, 혹시 오빠 그분 여자분들이셨어? 헐. 그, 그럼 오랜만에 술 마신다고 나가서 새벽 늦게까지 같이 마셨던 사람들이 여, 여자들이었어? 아, 남자 동기도 있었다고? 몇 명? 아, 아, 그럼 총 몇 명이었는데? 아, <laughs> 동기 네 명이랑 술 마셨는데 그중 세 명이 여자. 여자 세 명, 남자 두 명 이렇게 술 마신 거네? 아, <laughs> 그, 그렇구나. 아, 난, 난 몰랐지. 아니, 난 당연히 남자들끼리 오랜만에 만나서 그, 그때 군대 휴가 나온 오빠도 있다고 해서 <laughs> 그 오빠 만나서 같이 노는 건 줄 알았지. 그래서 일부러 나도 연락 안 했는데 나 걱정 말고 놀으라고.
그게 아니었구나. 하, 어? 어? 어, 나 괜찮아. 나 완전 괜찮은데? 왜, 왜 내, 내, 내 목소리가 뭐? 격앙되어 있다고? <laughs> 아니야. 아니, 나, 나 치킨 먹고 너무 행복해서, 어, 어, 그래서 그런 건데? 어, 아, 물론, 당연히 괜찮지. <laughs> 아우, 아니야. 짜증나기는. <laughs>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질투도 아니야. 당연히 아니지. 우리 사이에 뭐 이런 걸로 질투겠어. 그, 그치? 맞아, 그치? <laughs> 아유, 그럼. 여자 동기들이랑 술 마실 수도 있지. 단 둘이 마신 것도 아닌데. <laughs> 아, 근데 그분들이 다 취해서 오빠가 다 집에 데려다 주기까지 했다고? 아, 아, 그래? 택시에서 안 내리고 그냥, 아, 그분들 이제 집 앞에 내려드리기만 했다고? 아, 그게 그거, 아, 아닌가 보다. 아, 뭐, 나한테는 그, 다른 여자들한테 그 친절 베풀어 준 거니까 다 똑같긴 한데, 아, 뭐, 하긴, 내려서 부축해주지 않았으니까 이것도 레벨이 있는 거겠지. 그럼 난 당연히 괜찮아야 되는 거고. 그치? 맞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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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니야. 오빠야, 나 완전 괜찮지. 어, 하나도 기분 안 나쁘고, 하나도 뭔가, 어, 꽁기꽁기하지 않고, <laughs> 하나도 자존심 안 상하고, 당연히 오빠 믿으니까. 어, 그리고 어쩔 수 없었잖아. 인사불성 돼서 취했으니까 당연히 집 앞까지는 잘 들어가는지 봐줘야지. 맞아. 아, 아, 근데 여기 이렇게 먼지가 이렇게 많냐. 아우, 아, 내 분명 며칠 전에 청소 다 했는데 먼지가 엄청 많네, 오늘따라. 아휴, 아니, 아니야. 힘든 거 아니야. 아니야. 죄 없는 베개 때린 거 아니야. 먼지가 여기 너무 많은 것 같아서. <laughs> 아, 오빠 술만 마시러 다니지 말고 집 청소 좀 해야겠다. 아니, 물론 오빠 술 마시러 다닌 거 아니고 그냥 어제 정말 오랜만에 간 거긴 하지만, 아유, 그래도 먼지 나오는 것 봐. 어, 진짜. 어? 치, 치킨? 아, 난 다 먹었어. 아, 나는 지금 치킨이 안 땡기고 매운 짬뽕, 막 떡볶이, 핵불닭 볶음면 막 지금 이런 게 좀 땡기는 것 같거든. 아, 아, 당연하지. 난 맵찔이니까. 못 먹긴 한데 아무튼 그냥 멘탈적으로 좀 정신적으로 저런 매운 것들이 땡기는 것 같다고. 응.
하... 어? 어, 괜찮은데 왜? 뭐? 내 목소리가 급변하는 게 뭐? 왜 웃냐? 웃기냐 지금? 뭐가 그렇게 즐겁냐? 참나. 오빠야, 그 언니들이랑 친해? 별로 안 친해? 음, 그러면 연락처는 교환했어? 그것도 안 했어? 다행이다. 어? 그중 한 명한테 연락이 왔다고? 같이 커피 마시자고? 와, 미치겠네. 답장했어? 아, 안 했어? <laughs> 할 거야? 차단한다고? 아, 그래? <laughs> 아, 그러면 앞으로 또 볼 일이 있나? 그 언니들? 다음 주에 또 온다고? 아, 음, 알겠어. 이휴, 더 물어볼 거 없냐고? 음, 뭘 물어봐야 될지 모르겠어. 솔직히 앞으로 안 보는 사이면 그냥 예뻤냐, 뭐, 뭐 입었냐, 어떤 스타일이었냐, 막 그런 식으로 가려고 했는데 또 보는 사이면 이제 오빠랑 더 친한 사이도 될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내가 어떻게 뭘 물어봐야 될지를 잘 모르겠어. 근데 기분은, 기분은 좋지 않아. 매우 좋지 않아. 좀 창피하지만 나 지금 질투나나 봐. 위기감이 느껴져. 으르렁 하고 발톱 내세우고 있어야 되는 것 같아. 오빠 건들지 말라고. <laughs> 아, 지금 그래야 되는 상황이야? 나? 아, 아니지. 이거 오빠한테 물어봐봤자 오빠는 아니라고 하겠지. 걱정 말라고 하겠지. 아무도 오빠 안 건드리니까 걱정 말라 어쩌고저쩌고 하겠지. 뻔하지. 에휴, 나만 또 진심이지. <laughs> 나만 또 속썩이지. 오빠 그 의미 없는 친절함에, 어? 그 몸에 밴 멋지고 듬직하고 젠틀한 그런 것 때문에 여자들이 뿅 하고 반해버리는지도 모르고, 어? 혹시 이 남자 나 좋아하나? 하고 막 점점 끼부리려고 하는지도 모르고, 오빠는 아니야, 아무도 나 그렇게 멋있게 생각 안 해. 막 이러면서 그러겠지. 아이고 내 팔자야. 아이고 질투나라. 아이고 동기가 아니라서 회식 자리에도 못 끼는 난 집에서 손톱이나 뜯고 불안해하고 있어야겠다. 아휴 내 팔자야. 아이고.
아, 왜 웃냐고 자꾸 재밌냐고 지금. 내가 진짜 화 팍 내봐 지금? 하, 내가 솔직히 말할게. 나 지금 질투나 죽을 것 같아. 아주 그냥 걱정만 하려고만 하는 오빠 때문에 진짜 속이 터져. 불안하단 말이야. 누가 오빠 탁 채갈까 봐. 아니, 채가는 준비, 그 시나리오 다 짜고 있는데 오빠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는 걸까 봐. 아, 내가 아는 사람도 아니니까 그 언니들은 보나마나 진짜 이쁘고 섹시하고 그런 언니들일 거야. 나랑은 다르게. 아, 내가 진짜 다이어트를 제대로 하고 흑화를 했어야 된다니까. 그때 한번 오빠랑 대판 싸우고 났을 때 내가 흑화해야지 하고 생각은 했었는데 귀찮아서 안 했더니만. 아, 후회되네. 아이, 그만 좀 웃으라고 좀. 어? 아, 그분들 오빠 스타일 아니야? 그건 다행이네. 어? <laughs> 나만 예뻐 보여? 진짜? 회식 가도, 회식 막 가서 사람들 만나도 내가 제일 보고 싶어? <laughs> 하긴 오빠는 회식 나가도 오히려 내가 오빠한테 연락을 안 하지 오빠가 계속 나한테 어딨다 어딨다 뭐 먹고 있다 하고 보고하고 나 보고 싶다고 회식에서 빨리 나오려고 쓰쓰다가 친구들한테 걸리고 그러긴 하지. 맞아. 우리 오빠는 그럼 나만 보는 댕댕이야? <laughs> 그럼 난 오빠 지키는 고양이 해야겠다. 어디 한번 우리 오빠 뺏어가려고만 해봐. 내가 캬 하고 할켜버리겠어. 아니야. 오빠한테는 그릉그릉하고 골골송 불러줄게. 대신 다른 여자 보기만 하면 내가 그냥 크앙 하고 아프게 할 거야. 아, 아니, 그걸 그렇게 수위 높게 받아들이지 말라고. 아, 진짜 내가 무슨 말만 하면 다 웃기고 귀엽고 장난이야, 오빠한테는? 진짜 난 심각한데. 아, 됐어. 남은 치킨이나 먹자. 응, 오빠가 그 언니들 관심 없고 그렇다고 하니까 나도 기분 좋아졌어. 빨리 밥 먹고 빨리 껴안고 있자. 응. <laughs>